다 왔습니다. 다 왔으면 상대방이 또 손 들어오면 엉덩이 밀어줘야 돼요. 이게 밀고 발이 이게 떠 있으면 안 돼요. 그럼 몸이 계속 뒤로 넘어갈 거예요. 상대방이 일어나는 타이밍에 다 이렇게 넘어가요. 그래서 이 발을 짚고 몸이 앞으로 이렇게 숙여야 돼요. 짚고 이렇게 몸이 앞으로 가고 기울여야 돼요. 앞으로 짚고 앞으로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기울이고, 그 다음에 엉덩이를 이쪽으로 뺄 준비해요. 너무 가까우면 슬라이드가 안 되고 상대방이 또 상대방이 이기는 시나리오로 가는 거고, 이렇게 하고 베이스 잡고 있으면 내가 이기는 시나리오 가는 거예요. 이 손을 이 안으로 넣어서 손등을 여기다 걸어요. 이렇게 여기다 팔뚝에다가, 그 다음에 이거 그립 잡아요. 이렇게 장난 아니에요. 이렇게 잡고 일어나는 타이밍에 내가 똑같이 이 발로 슬라이드 하면서 이 손바닥을 뒤통수로 바로 보내요. 여기에 매달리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매달리면서 힘 줘보세요. 이렇게 매달리면 이게 팔꿈치가 나한테 당겨오고 바로 보낼 수 있어요. 이렇게 매달리면서 하시면 돼요. 여기서 상대방 오면 이 손을 왼손으로 이게 밀착이 못 되게 이걸로 이렇게 밀어주고 공간 생기죠. 그러면 바로 손등 걸어요. 이렇게 손등 걸고 나서 잡아요. 그립을 이걸로 내 허리에 이렇게 딱 밀착이 밀어. 이렇게 힘줘서 밀고 이 손 안으로 들어가 손등 걸고 나서 그립을 바꿔 잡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다리 쪽으로 슬라이드 하면서 팔꿈치를 나한테 당겨요. 그리고 이 팔에 매달려서 이렇게 매달려야 돼요. 이렇게 매달리면서 눌러야 돼요. 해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 그립 있어요. 그러면 바로 이렇게 딱.